조금만 기다릴까요? 네, 한 3분만. 앞으로 오면 햇볕이야. 그러니까 그늘 쪽으로 들어가셔 괜찮아요. 저쪽으로 가셔도 되고요. 아, 여기가 사제관이고요. 이쪽 뒤에가 회합실 겸 집무실입니다. 이렇게 잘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 자, 그러면 뭐 오실 분은 대개 오신 것 같은데 시작을 해주시죠.
사제관 축성 예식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그리스도의 기쁨과 평화가 여기 있는 모든 이와 함께
또한
기도합시다. 친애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신품성사를 통해 사제를 뽑아 세우시고 당신의 사제들이 교회와 사회를 위해서 헌신하며 주님의 사랑과 은총의 징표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성교회의 사제들이 거처할 보금자리를 위해서 주님의 축복을 간청하오니 이곳에서 사는 사제들이 그리스도의 은총의 협력자가 되고 신앙의 선포자가 되도록 도와주소서. 이 사제관에 사시는 모든 분들과 이 사제관을 방문하는 모든 분들이 복음 정신에 따라 세상과 이웃에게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주십사. 거룩한 성부 하느님께 성령 안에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비나이다.
아멘.
형제 자매 여러분, 루카에 의한 거룩한 복음의 말씀을 들으십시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이 댁에 평화를 빕니다 하고 인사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바라는 사람이 살고 있으면 너희가 비는 평화가 그 사람에게 머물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주인이 주는 음식을 먹고 마시면서 그 집에 머물러 있어라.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말라. 어떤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환영하거든 주는 음식을 먹고 그 동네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느님 나라가 그들에게 다가왔다고 전하여라. 이제 집을 축복하는 기도를 바치겠습니다. 주님 찬미 받으소서. 하느님 아버지, 당신은 사람이 되신 당신의 성자로 하여금 인간 공동체의 일원이 되게 하시고 사람들과 깊은 관계 속에서 살고 일하게 하시어 인간의 기쁨과 어려움을 맛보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주님, 이 사제관에도 함께 하시어 이 사제들을 늘 보호하시고 지켜주십시오. 주님의 은총으로 힘을 얻은 당신의 사제들이 새 보금자리에서 복을 얻어 누리고 화목하고 평화롭게 살며 당신 교회의 일꾼으로서 세상에서 주님의 영광을 증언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기도합시다. 제자들과 늘 함께 머무셨던 예수 그리스도님께서 이 사제관에도 언제나 머물러 계시며 이 집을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이곳의 사제들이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감사합니다.
이래야 나온다. 이래야 나와.
예, 마이크를 안 했어요. 마이크 막내 아들.
아, 왜?
예. 마이크를.
자, 사제관에 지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아주 여기는 컴퓨터실이고요. 예, 여기는 샤워실이네요. 샤워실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침실인 것 같네요. 예, 예수님 상 보이고요. 바닥은 이제 하드우드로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마루입니다. 김대건 신부님 상 있고요. 예, 아주 포근한 그런 사제관입니다. 자, exclusive로 제가 들어왔습니다. 자, 여긴 또 침실 있고요. 백 게이트 이렇게 정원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예. 문을 잠그고요. 다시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아주 포근한, 예. 여기도 침실이 있네요. 예. 예. 신부님을 졸졸 따라다니는 고양이입니다. 오 신부님 때부터 신부님만 졸졸 따라다니는 고양이입니다. 엄청 좋아요.
그래요?
회장님들과 신부님들.
양념장 이제 와요, 양념장.